자, 오늘 우리 함께 쳐다볼 곳은 도쿄 미드타운 히비야에서 열리고 있는 일러스터 에구치 히사시의 도쿄 카노조, 도쿄 애인전. 자, 이런 소녀 그림을 참 잘 그리는 금손 에구치 히사시 작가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하자면, 자, 에구치 히사시는 원래 만화가로 데뷔를 했는데 구십 년대부터는 팝적인 화풍과 디자인 센스를 살린 일러스트레이터로 대변신, 씨디 자켓 디자인과 일본 광고에서 히트를 치면서 유명해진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같이 그림을 쳐다보러 들어가입시다. 자, 전람회 시작 부분에는 이천 년대 이전의 작가의 작품들이 소개되어 있고, 이런 그림들은 팔십 년대풍의 일러스트를 상징하는 존재인 리트라세트사의 컬러톤 팬톤 오버레이를 사용한 작품이라고 하는데 무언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지요. 찾아봤더니 레트라세트사라고 하는 회사가 있고 거기에서 나온 마카로 그린 그림이라고 하네요. 복고풍 느낌이 확 난답니다. 특히 이번 이 도쿄 미드타운 히비야에서의 전시를 위해서 새롭게 그린 그림을 포함해서 작가 초기 작품들도 다양하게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야, 이런 건 딱 두 가지 색을 썼는데도 굉장히 강렬하네요. 대부분의 일본 애니메이션도 그렇지만 이 일러스트 작품들도 현실 고증이 쩔어주는 작품들이네요. 자, 시부야역에서 나를 향해 이렇게 손을 내미는 그녀가 있다면 나는 찌를 내서 꼭 이기도록 해야겠어요. 와, 이런 포카리스웨트 씨에프 같은 느낌, 눈에 파스 하나 붙인 그런 느낌이네요. 거의 실물 크기의 패널들이 이렇게 쭉 서 있어가지고 실제로 사람이 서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자, 이렇게 스포츠걸들, 와, 멋지지요. 이것이 제이섹시라고 한다면 여기엔 케이섹시가 있다면서. 자, 그림들을 쭉 살펴보면 굉장히 세련되게 일본 여성들의 모습을 잘 표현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또 악기 다루는 여성, 야, 매력 쩔어주지요. 음악하는 여성. 그림이 아주 깔끔하니 팔 케이 화질 영상 같네요.
아, 또 바이크 타는 또 일본의 여성의 모습, 또 매력이 또 쩔어주지요. 아, 드디어 나왔네요. 이 작품이 에구치 선생의 모나리자 같은 작품. 유명해진 이유는 일본의 유명 펑키 록밴드 긴난보이즈의 너와 나의 삼 차 대전적 연애혁명 씨디 자켓 커버로 사용되었기 때문이지요. 아, 이 그림도 유명한 그림. 쿠스미 키요시의 록의 미술관의 표지로 사용된 일러스트. 가운데 테이블에는 이렇게 작가의 습작들도 전시를 해 놓았고, 자, 전시회 마지막 부분엔 작가의 최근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네요. 자, 그림을 쭉 보면 알 수 있듯이 일상에서 모습에 나오는 일본 여성의 매력 포인트를 작가가 잘 캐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것은 랄프 로렌 공식 웹 인터뷰를 위한 일러스트로 제작된 작품이라고 하네요. 자, 개인적으로 작가의 그림통과 스타일을 매우 좋아하는데 이렇게 초기작부터 지금까지의 그림을 한눈에 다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 자, 마지막으로 나가는 길에 샵에 들러서 뭐라도 하나 사고 싶었는데 동작 그만. 플라스틱 판넬 인형이 하나에 삼만 칠천 원? 아, 이건 좀 에바인 것 같은, 좀, 아유, 미안합니다.